아, 맞아. 별로 궁금하지 않으실 정보 하나. 동물의 숲 에이블 시스터즈 이제 그 옷 파는 고슴도치들 와가지고 집을 지었거든. 그거 집 지으니까 이제 내 디자인을 수출을 할 수 있더라고. 그거 등록하면은 님들이 인터넷에서 받을 수 있는 것 같던데.
자동님.
자, 이제 어, 가능 시스터즈가 와가지고 빨리 이거 옷 등록시켜놓고 오늘 바로 등록시켜놓고 갈게.
집에만 있으니 내렴.
그러면은 자, 여기서
중고거래 현재 육십팔만 원 선에 거래 중.
단말기 접속.
퇴.
접속할래. 인터넷에 접속하고 있습니다.
십오 벨, 칠십오 벨
게임 이번에는 장수 뭐가.
마이디자인 작품을 등록하면 전세계 플레이어가 그 작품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이상한 거 하면 안 돼. 알았지? 근데 내가 올리는 거면은 불쾌감 주는 거 아니야? 자, 처음으로 등록 기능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작성자 등록. 이거를 알고 있어야 되나? 등록할 마이디자인. 뒤졌다 이 새끼들. 군복 바로 올라간다. 김뱀 깔깔이. 등록하기. 에스엔에스에 공유하기. 아, 에스엔에스에 공유 안 해도 돼. 계속해서 다음 작품. 자, 이거 올려드렸습니다.
집 앞에도.
six hundred sixty-six thousand six hundred sixty-six.
우리 김돈이 왔어. 자, 이거 김돈님 이거 등록했거든? 이거 어때? 이거 어때? 입어보기 되나? 안 되네.
왜 다시 가고 싶어?
아니, 다른 사람들 보려주고.
한 번 더 가자.
예비군 동대 스나이퍼로 가면 안 되나? 자, 이거 등록했고 하나 더 등록하고 가자. 그러면 등록하기. 아디다스 등록하고 자디다스 저지.
오.
요거는 있어 보이지? 저
보니까 타르코프 생각나니까 또락스가 웅장해진.
다른 작품 등록. 개같은 타르 너 타르 안 하지?
요즘은 잘 안 해.
자동님 이 정도면 우리 사실혼.
자, 님들, 자, 이렇게 등록해놨으니까 님들이 이거 받으려면은 내 코드 있어야 되나? 디자인 코드만 있어도 돼? 오케이. 그러면은 알아서 받으세요. 받고 투게더 인증하세요. 인증하면 제가 하트 드리겠습니다.